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나라들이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뉴스를 내보냈습니다. 미국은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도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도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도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북한 스스로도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만 발사체가 발사되었다고 우깁니다. 아니 뭐 씨발 홍길동도 아니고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 부르지도 못해? 김적폐입니다. 초반 속보는 미사일이 발사되었다고 기사가 떴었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순간 모든 기사와 뉴스가 미사일이란 단어를 봉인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등장한 단어가 발사체. 심지어 모든 언론이 짜 맞춘 듯이 발사체를 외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1을 더해서 위협스럽지 않다라는 말을 합니다. 거기다가 갑자기 민주당 의원들이 대북 식량 지원을 해야 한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꼭 무엇인가 지령을 받은 듯이 일사천리로 움직입니다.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 전화통화 후 트럼프 대통령이 하지도 않은 말을 구라까지 쳐가면서 식량 지원한다고 날뛰고 있죠. 그래도 여기까지는 이해는 못해도 받아들일 수는 있어요. 지금까지 북한에 뭘 못 줘서 안달이 나 있는 상황이니까요. 당연히 졸라 퍼주고 싶겠죠. 아니 뭐 약점 잡혀서 삥 뜯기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해요. 사기치다 약점 잡힌 사람? 근데 사람들이 궁금한 건 이미 미사일이라고 전부 말하고 당사자들까지 말하고 있는데 왜 우리는 홍길동도 아니고 미사일을 미사일이라 부르지 못하는 건가요? 이거 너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여러 사람들이. 그래서 좀 알아봤습니다. 사실 이걸 전부 이야기하면 너무 길어요. 국제적 정세와 뭐 좌빨들 역사까지 들어가야 하니까요. 그런데 이제 김적폐식으로 포인트 찍는다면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됩니다. 첫 번째, 바로 유엔 제재 위반입니다. 대한민국이 발사체를 미사일로 인정한다면 북한은 유엔 제재 위반을 한 게 됩니다. 그럼 어떡하냐? 대한민국은 유엔에 가입한 정상적인 국가로서 의무를 다해야 하기 때문에 즉각적인 대북 지원 중단과 각종 유엔 제재에 동참해야 합니다. 북한의 돈줄 명분이 없어져 버린다 입니다. 그럼 두 번째, 바로 남북 평화회담입니다. 지금까지 경제, 외교, 국방, 정치 등등 모든 걸 말아쳐드시고 계시는 문재인 정부의 유일한 치적이 저겁니다. 물론 우리들은 그게 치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쇼 좋아하고 보이는 거 좋아하는 멍멍이 꿀꿀이들은 그게 엄청난 행사로 기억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미사일로 인정해버린다면 남북 평화회담, 아니 남북 사기 평화쇼가 물거품이 되고 거기서 서명했던 한반도 평화협정에 대한 부분들이 파기가 됩니다. 그럼 역시 북한, 아니 김정은에게 상납해야 할 물자가 가지 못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또 북한의 돈줄 명분이 없어져 버린다입니다.
그럼 대망의 세 번째, 지금까지 저지른 행동에 대한 책임론입니다. 아직까지 문재인 정부는 모든 걸 다 말아쳐먹고 있지만 대북 정책은 잘하고 있다, 이거 하나로 버티고 있습니다. 얼마나 버틸지 모르겠지만 이걸 미사일로 인정해버리면, 대남 도발로 인정해버린다면 지금까지 했던 개뻘짓, GP 철수, 한강 공동조사, 청와대까지 탱크길 뚫어주기, 군부대 철수, 멀쩡히 하던 한미연합훈련 중지 등등 그 외에도 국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적같은 행동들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와 동시에 지지율은 폭망하고 레임덕이 오겠죠. 그리고 역시 북한에 돈 줄 명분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언론과 국정원, 심지어 군까지 인정할 수 없는 겁니다. 지금 지지율이 무너지고 레임덕이 온다면 자기들도 자기들이 전 정권에게 했던 만큼 당할 게 분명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미사일을 미사일이라 부르지 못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북한에, 아니 북한 돼지한테 상납할 명분이 없어진다, 이겁니다. 사실 전 제일 궁금한 게 따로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상납을 못해서 안달이 난 걸까요? 진짜 궁금하지 않나요? 심증은 가지만 확실한 물증이 없어서 답답할 노릇입니다.